찍으려고?
응. 승아야, 엄마는 맥주가 먹고 싶은데 아빠가 안 사다 준다?
응. 내가 아빠 혼내줄게.
응.
아빠 왜 엄마한테 맥주 안 사다줘요?
아빠 혼내줬어?
소녀가 바라본 이 땅의 현실은 힘겨웠다.
만두 맛있니?
응.
만두 좀 더 튀겨줄까요, 우리 이쁜이?
응. 난 만두가 좋아.
그런데 아빠가 엄마한테 맥주를 안 사다 줘서 엄마가 만두를 튀길 수가 없어.
아빠가 지켜봐.
승아 누구 편이야?
엄마. 엄마, 엄마.
승아 누가 이뻐?
엄마.
승아 누구 딸이야?
엄마.
승아 누가 제일 좋아?
엄마.
아이, 이뻐라 우리 딸. 사랑해.
응.
승아 누굴 사랑해?
엄마.
만두 아니고?
그냥 만두가 좋아, 엄마가 좋아?
응, 만두.
그렇지. 잘했어. <laughs> 화이팅. 아빠 자, 하이파이브. 어? 아싸. <laughs>
엄마랑 만두랑 좋아?
어. 만두가 더 좋지, 엄마보다.
엄마랑 만두랑 좋아?
<laughs> 엄마랑 만두랑 좋아? 엄마하고 만두가 더 좋아, 엄마가 더 좋아?
만두.
만두가 더 좋지. 어휴, 만두보다 더 못해, 엄마가. 그러면은 아빠가 좋아, 만두가 좋아?
엄마.
어? <laughs> 아빠가 좋아, 만두가 좋아?
엄마.
엄마가 더 좋아?
응.
그럼 엄마가 좋아, 만두가 좋아?
응, 엄마.
에? 만두가 더 좋다며. 어? 만두가 좋아? 어, 엄마가 좋아?
엄마.
우리 딸 최고!
만두가 좋아, 찐빵이 좋아?
응. 엄마.
아?
엄마가 제일 좋지.
어? 이거 편집할 거지, 이거 동영상.
사랑해.
어?